어머어머, 이거 참 입이 제법 험하시네요. 보아하니 제가 어지간히 싫으신가 봐요. 싫어도 너무 싫어서 참을 수가 없으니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 그렇지? 쿠로카와 아카네?
그거!
뭐야, 그 책?
있잖아, 어디서 들은 얘긴데 그 천재 배우로 이름 높은 쿠로카와 아카네가 연극을 시작하는 계기가 된 배우가 있대.
그만해! 왜 그런 걸 갖고 있는 거야!
뭐 그렇게 대단한 배우가 동경한 사람이 누군지 궁금했거든. 쿠로카와가 아역 시절에 처음 출연한 연극의 인터뷰가 있다고 들어서 그 당시에 잡지를 한번 사봤어. 그랬더니 어라? 어라? 동경한 사람이 나였어? 아카네, 날 동경해서 연기를 시작한 거야? 너도 참, 내가 그렇게 좋으면 말을 하지 그랬어. 미안해. 난 너 같은 애를 전혀 좋아하지 않아서 가슴 아픈 짝사랑이라 미안해.
자비 없다 너.
누구야? 누가 알려줬어? 라라라게 누군가지?
미안.
히메카와 씨.
라이벌 의식이 있는 건 알고 있었지만 꽤 복잡한 감정이었구나.
그런 거 전혀 아니거든! 확실히 옛날엔 그랬어. 동갑인데 티비에도 나오고 인기 많은 카나를 보면서 동경하는 마음으로 아동극단에 들어갔어. 하지만 실제로는 이렇잖아!
이거 봐봐.
태도가 거만하고 무례하고 사람을 이렇게나 바보 취급하고 멀티 엔터테이너랍시고 아이돌 같은 거라고 유튜브로 인기 좀 끈답시고 후원으로 돈 벌고.
저기요, 스태프분. 현장에 팬이 난입해서 무서운데요.
팬? 나는 연기자거든?
억지로 받아치지 마. 고지식한 넌 인신공격으로 아리마를 못 이겨.
음, 피망체조가 대표적인 주제!
아, 의외로 데미지 입었다.
방심했네.
그쪽이야말로 대표적인 롤의 리얼리티 쇼인 주제! 멀티 엔터테인하고 누군데?
치명적인 카운터네.
역시 아리마는 말싸움에 강하네. 죄송해요. 이건 저희가 데려갈게요.
그래, 이건 이쪽에서 진정시킬게.